일곱째 천사가 소리를 내는 날, 그 천사가 바야흐로 나팔을 불 때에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질 것인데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의 노예 신원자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신 그대로 될 것이다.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려고 할 때 하나님의 비밀이 끝마쳐질 것입니다. 아담부터 모세 때까지, 모세부터 그리스도 때까지의 시대에서는 모든 것이 밝혀졌고 드러났으므로 비밀이 전혀 없습니다. 천년 왕국과 새 하늘 새 땅의 시대에서도 마찬가지로 모든 것이 밝혀지게 되고 더 이상의 비밀이 없게 될 것입니다. 그러나 그리스도부터 천년 왕국까지의 시대에서는 모든 것이 비밀입니다. 이러한 비밀의 경륜의 시작인 그리스도의 성육신은 하나의 비밀입니다. 그리스도 자신과 교회와 천국과 복음과 그리스도의 내주하심과 이 비밀의 경륜의 끝마침인 장차올 성도들의 부활과 변형 등은 모두 만세 전부터 감추어 온 비밀들입니다. 이러한 모든 비밀들이 일곱째 나팔을 불 때 지나가게 되고 완성되고 끝마쳐지게 될 것입니다. 일곱째 나팔을 불 때 비단 땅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뿐 아니라 하나님의 비밀도 역시 끝마쳐지게 됩니다. 오늘날 내주하시는 그리스도와 교회는 하나의 비밀입니다. 다른 사람들은 우리가 그들에게 비밀스럽기 때문에 우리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. 우리가 주님을 찬양합니다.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계십니다. 라고 말할 때 사람들은 보여주시오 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. 이에 대해 우리는 다만 당신에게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나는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심을 알고 있습니다. 라고 대답해 줄 수 있을 뿐입니다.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내주하시는 것은 비밀입니다. 비그리스도인들이 음식점에서 경리로부터 거스름돈을 너무 많이 받으면 그들은 즐거워하며 싸게 사 먹은 것으로 여겨버립니다. 그러나 우리는 거스름돈을 더 많이 받았을 때 되돌려줍니다. 이것은 그 경리에게 비밀스러운 것입니다. 믿지 않는 이들은 우리가 어떤 류의 사람인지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. 저는 비밀의 사람이므로 저를 조사해 보려고 애쓰지 마십시오. 비록 오늘날은 비밀의 시대이지만 일곱째 나팔이 울릴 때 그 비밀이 끝나게 될 것입니다. 일곱째 나팔을 불 때 그리스도는 나타내 보이실 것이며 온 땅은 그분을 알아볼 것입니다. 그때의 경리들은 왜 비밀스런 사람들인 우리가 초과된 거스름돈을 되돌려 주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. 아마 그들은 우리는 그들이 어리석다고 생각했다. 그러나 지금은 이해가 된다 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. 비록 그들이 오늘날에는 이 비밀을 이해할 수 없겠지만 언젠가는 이해할 것입니다. 인들은 사적이고 감추인 것인데 비해 나팔들은 공개적이고 공적인 선포입니다. 인들을 펴실 때 그리스도는 침묵하시지만 나팔들이 울릴 때 그분은 더 이상 잠잠하지 않으십니다.
자세한 내용은 요한계시록 라이프 스타디 메시지 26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